용방초등학교는 열여섯 명의 학생들이 다니는 전라남도 구례의 작은 학교입니다. 학생들은 통학차가 없어 택시를 타거나 부모님이 직접 데려다 주기도 합니다.
겨울이 되면 추워서 걸어오기가 힘들어요.
안타깝습니다. 규정상 통학 차량은 통폐합된 학교에만 배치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피어리하고 복수초,
목수초, 산수유.
농어촌의 학생들은 자연과 어울려 살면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지혜와 힘을 길러가고 있습니다. 이 학교에서는 교감 선생님 없이 네 분의 선생님과 한 분의 교무행정사가 학교의 모든 교육과 업무를 나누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교사들 또한 농어촌의 작은 학교에서의 근무를 기피하게 됩니다.
학교마다 일의 양은 똑같은데 그거를 그 적은 수의 선생님들이 나눠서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 한 선생님이 하시는 일이 다른 학교에 비하면 많이 있죠.
심심하기도 하고 친구가 없으니까 놀 사람도 없고 해서 전학 가고 싶어요.
어, 학교 선생님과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모두 다 같이 잘 지내고 있는데 주변에서 작은 학교들이 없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저희 학교도 없어질까 봐 걱정이 되네요.
우리 학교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없어지면 안 돼요.
이것은 비단 용방초등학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국의 농어촌 학교가 비슷한 처지에 있습니다. 학생 수가 줄어 복식 학급이 되면 학부모나 학생은 점점 학교를 떠나게 됩니다. 농어촌을 떠난 학생들은 결국 도시로 이동해 과밀 학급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작은 학교라 예산 지원도 넉넉하지 못합니다.
어, 아이들이 바깥에서 놀 수 있는 기본적인 놀이시설이 전혀 지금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어, 통폐합 대상 학교, 소규모 학교는 지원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요. 음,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기본적인 놀이시설을 주셨으면 합니다.
학교를 제외한 문화시설이나 교육시설이 거의 없어 농어촌 학생들의 학력은 도시에 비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농어촌 교육 환경이 도시 지역에 비해서 매우 열악합니다. 예, 그럼에도 농어촌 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예, 도서벽지진흥법이라든가 농어촌 개발 특별법이 있었습니다만은 별로 큰 실효성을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이번에 농어촌 교육 발전 특별법이 제정된다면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농어촌 교육을 위해서 활성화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은 학교의 학생들도 대한민국을 향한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도시와 농어촌의 모든 아이들이 함께 미래를 꿈꾸는 대한민국. 농어촌 교육발전 특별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